놀랬어?
예.
또 1분 지났어. <laughs> 야, 이거 오늘 많이 나지? <laughs> 큰일 났네.
와, 오늘 대물 두 마리 잡는 선생님.
아, 이거 난리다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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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큰데?
어? 야, 야, 야.
커. 아까보다 더 클 수도 있어요.
몰라, 이게. 아, 처음에는 실 따라오더라고. 그래서 내가 이게 뭐야, 이거. 아무것도 아니네. 이랬는데, 오바, 또 잘 따라와. 잘 따라와, 이렇게.
원래 그래요. 감사합니다.
잘 따라오다가 갑자기 툭 치는 거야.
차오가.
그냥 따라와, 그냥. 좀 묵직해. 아까처럼 묵직해. 아마 아까 비슷한 것 같아. 묵직해. 오, 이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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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, 괜찮아, 괜찮아. 그냥 와, 그냥 와, 그냥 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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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제 슬슬 보시라고 보자, 이거. 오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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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그만한 일 또 가노, 임마. 이리 와라, 이리 와라. 살살 달아줄게. 야, 이 사람아, 내가 이거, 이 낚시 처음 해보는 거야, 지금. 누가 믿겠어, 이거를. 어? 아무리 잘 배워도, 이거, 야, 이거. 야, 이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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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.
오늘 선생님 대박입니다.
야, 야, 이거. 야, 60다만 넘는 거다만, 아까도 잡아, 또 잡아, 이게. 이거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야, 아까 그 친구가 봐. <laughs> 야, 친구야, 없더라 싶어서 찾아왔어? 어이, 고마워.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 낚시, 이거 낚시가, 야, 이게. 어장에서 주워오는 것도 같아. 와. 낚시 방송에도 이렇게 큰 거를 연달아 잡는 거 처음 봤어. 야, 묵직해. 아까처럼 묵직해. 야, 오는데 이게, 따로 오다가 이거 왜 이러나. 그만한 일을 또 가노, 이 사람아. 아, 참. 가지 마라. 그냥 오이라. 자, 우리가 생방송 라이브입니다, 이게. 사실은. 근데 지금 라이브를 찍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바닥 위에서 있기 때문에 라이브를 못 찍고, 라이브 찍어도 되는데 못 찍고 그냥. 지금 뭐 합니까? 우리가, 야, 이 살살 잘해야 됩니다. 이 아르고 달려다가 큰일 납니다. 그러니까, 튕기 나가는 거네.
아까처럼 큰가 본데요.
큰 거 같아. 아까만큼 큰 거 같아. 무거워, 약간씩. 아까만큼 무거워. 아, 야, 참. 그냥 오면 되는데, 안 오네. 나 이거. 아, 잘하고 있다, 잘하고 있다. 잘하고 있다. 잘하고 있다, 잘하고 있다. 아주 착해. 강아지 같아. 어?
예, 예.
따라오는 게 강아지 같아.
참돔은 일 안 합니다.
이 강아지 한 마리 끌어오는 것 같아. 야, 이 바닥, 이 바닥 이 풍경 좀 찍어줘. 이거 사람 자꾸 양식장이래.
그러니까 <laughs> 양식장 맞잖아요.
양식장 아니지. 양식장 아니지.
미역 양식장.
미역 양식장. <laughs> 자, 옵니다.
<laughs>
잘 오고 있습니다. 갑자기 잘 옵니다. 아까 이랬거든. 갑자기 이렇게 잘 오니까 이게 아니다 싶었거든. 고기가 좀 매는가 싶었거든. 봐, 잘 오잖아, 봐. 숭숭아.
저쪽이 매물도입니다.
봐, 숭숭아.
닭섬하고 죽도하고.
자, 숭숭아, 숭숭, 숭숭, 숭숭. 저. 이럴 때는 새끼 같아. 새끼 같아. 일로 그냥 오는가 봐, 이쪽으로. 내한테로. 어? 나한테로 와.
오, 보다가 좀 짜증나나 봐. 야, 이제 목줄 놓기 시작했다. 자, 목줄 놓기 시작했습니다.
아, 다 올라가네.
에이, 목줄 와시면 와야지, 이 사람아. 아, 참. 우리가 사이가 좀, 아, 좋다가 또 미워지려고 그래.
목줄 올 때 힘을 제일 많이 쓰는데, 원래. <laughs>
아야야야야야야야야. 멀리 있다, 지금 봐봐.
예.
멀리 있어.
천천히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저쪽 반대줄에 걸릴 수가 있어.
이게 아니고, 걸리는 게 문제가 아니고, 터질 수 있어. 빠지잖아. 다시 들어갔어.
원래 그래. 목줄 올라오면은, 그때가 이제 제일 지가 이제,
아, 스트레스 받는다 보다.
예.
자꾸 내려가. 그만 내려가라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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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올라오세요. 다시 올라오세요. 천천히, 천천히. 세게 안 당기잖아. 살살 당기잖아. 봐. 이렇게 착하게 당겨주는데, 감사할 줄 알고. 왜 이래 또, 야는 좀 심하네. 아까보다 더. 오, 애보 간다. 오, 애보 간다. 오세요.
낚시 바늘을 삼킨 것 같아요.
응. 그래?
예.
근데, 그래도 그렇지. 아, 힘이 센 거야?
예, 그러면 힘이 한 20, 30% 증가됩니다.
그래? 예.
고기도 워낙 크지만은 작은 고기는 아닙니다. 선생님 하는 거 보니.
아, 진짜 커. 느낌이. 올라오다. 왜? 야, 그냥 와. 야, 임마. 줄이 약하다니까, 내 지금. 배로 밑으로 들어가고 있어. 아, 자식이.
주지 마세요. 이제 많이 주지 말고.
아니, 뭐 도망가려는데 뭐, 땡기면 안 되잖아.
그거 다 앉아서 옆으로 이렇게 당기세요. 예, 앉아서. 앞으로 주는, 예, 그래야 배 밑으로 안 들어갑니다.
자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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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, 막 한참 또 내려갔지, 니 혼자서. 문재민이야. 내려가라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목줄 왔다. 목줄 왔다. 아까도 목줄 왔잖아. 야, 야, 그대로 와. 그대로 와, 그대로 와. 땡기면 그대로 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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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, 얼굴을 보여주고. 어? 아들 얼굴 보여줘야지.
아직 뭐,
야, 안 보여. 다 뭐야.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
예, 그렇게 천천히 올리면 됩니다. 야, 이거 작은 건 아니네. 큰 거는.
아니, 살살 올리고 있는데, 야가, 짜증나나 봐. 야, 하늘도 보고 살아야지, 사람아. 땅만 보고 살게. 이리 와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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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와, 큰 놈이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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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우와, 저봐, 저봐. 바드 비춰봐.
엄청 큰 놈이다.
우와.
아까 처음 두 번째 낚은 거하고 사이즈 비슷합니다.
그러니까, 또 들어간다. 아, 잡아 당기지 마. 살살, 살살.
아니, 걸리면 안 됩니다. 배 밑으로 들어가 버렸어.
아, 잠깐, 잠깐, 잠깐.
이제 힘 못 쓰는데. 그냥 살살 당겨 올리시오. 예. 아, 배 밑으로 들어가면 터지기 때문에.
물 묻다. 우와, 더 크다. 더 크다, 더 크다. 더 크다.
거의,
어이, 더 크다, 더 크다, 더 크다.
더 큰 거지. 오늘 좀 길리네.
대파 좋아. 더 커, 더 커, 더 커.
와.
더 커, 더 커, 더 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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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잡아봐. 이거 자, 잡고, 잡고, 잡고. 내가 잡을게. 더 커, 더 커, 더 커, 더 커. 더 크다니까.
예, 안 됩니다. 옆으로, 예, 잘 아듬 있어. 손 다쳐요. 칼날같이 비늘이, 지느러미.
이봐, 더 크다니까. 이거 해볼게. 들어봐봐.
조금 작아요. 빵이.
아, 봐, 더 크다, 봐. 이봐, 이봐.
길이.
길이 더 크다. 길이 더 크잖아, 봐.
예.
길이가 더 커. 64. 우와, 64, 65. 우와.
카메라 잡고 있어. <laughs> 찍고 있어, 이대로. <laughs> 다리 통이 차버렸어.
아이고야, 이 시골 통이, 큰 통이 세 마리로 꽉 다 차버렸어.
<laughs> 세 마리.
봐, 더 크잖아, 봐. 우와. 자, 여기가, 안녕하십니까, 박종구입니다. 오늘 낚시입니다. 낚시. 대박 낚시입니다. 예. 자, 오늘 여기가, 봐요, 여기 배입니다, 배. 오해하지 마세요. 예. 라이브는 못하고 지금 끊었습니다.